자, 때리고 서. 그렇지.
어, 신기하다. <laughs>
아니, 정확하게 우리 정확한 느낌을 알려줘봐요.
되게 가벼워요.
힘에.
서 있는데, 예, 그냥 찹쌀떡처럼 착착 치는 느낌이 잘 들어요.
어. 그쵸. 이래야지 치고 일어난다고. 도는 건 원인이야. 어떠한 행위를 했을 때 결과야, 이거는. 결과란 말이에요. 결과 쪽에서 고치면은 못 고치겠죠. 그러니까 원인이 뭐예요? 제가 장담하겠습니다. 말도 안 되는 신세계를 경험하실 거예요. <laughs> 자, 근데 제 원래 어드레스 알려드릴게요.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진짜 골로.
제가, 제가 그 정도였나요? 아, <laughs> 예.
그러니까 안 믿는다니까?
<laughs> 아, 믿을 수가 없네.
아니, 여기 증인들이 몇십 명이 있는데 왜 그래요? 자, 들어서 가볍게 치고 일어나요. 어때요?
와, 너무 좋아.
그거 안 빠지죠, 체중이. 하지 말라는 거 하지 마시고 제가 하라는 것만 하면 됩니다. 여러분들의 골프에 기적이 일어납니다. 박하림 프로는 케이에스 오토플랜과 함께합니다. 신차 장기 렌트, 리스는 케이에스 오토플랜과 함께. 사장님 구력! 삼 년. 아, 구십오 타? 어떤 거 하실 거예요? 드라이버, 아이언 있어요?
저는 아이언 하겠습니다.
아이언!
예.
그게, 그게 남자 건 것 같아. 레슨 받으세요?
어, 최근에 레슨은 못 받았고요. 아이언 치면은 파쓰리에서 그린에 올라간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음. 음, 쳐보세요.
예, 예.
삼 년에, 자, 독학 골퍼.
아이고.
<laughs> 연습할 때 잘 맞는 건 나와야 될 거 아니야.
예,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죠? 힘이 되게 좋은데? 원래 운동 뭐 어떤 뭐, 뭐 잘하세요?
원래 좀 야구했었고요. 예.
아, 그치. 약간, 약간 빠따 힘이 좋아. 딱 보니까. 네. 스윙 어떻게 해요? 저한테 설명 한번 해보세요. 백스윙부터 다운스윙까지 어떻게 하는지. 왜냐면 저도 알아야지 고쳐드리지, 약간.
백스윙 할 때. 예.
어.
백스윙 할 때 일단은 그립 잘 잡고 가급적이면 이 손목을 꺾지 않으려고 노력을 되게 많이 하고 있거든요.
음. 음. 음, 그쵸. 손목을 최대한 안 쓰는 것 같아요.
예, 최대한 안 쓰고, 그 다음에 top에서 백, 백스윙 top에서 가급적 제가 기존에 쳤던 거는 이 top에서 너무 이걸 올리더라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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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급적 이걸 낮춰가지고 치려고 노력을 지금 많이 하고 있는 상태예요.
문제가 뭔 것 같아? 내가 생각했을 때 공이 안 맞는 문제.
했을 때.
몸의 이동이 너무 빠른 것 같아요. 회전이.
아, 그래요?
예, 제 느낌에는. 두 번째.
그래서 어떻게 연습하세요?
예, 그래서 치고 돌려고 발을 안 뛰려고 되게 노력을 하고 있어요.
어, 자, 쳐보세요. 네. 자, 다시 그 느낌으로 쳐보세요. 음. 문제점을 정확하게 파악해야 돼요. 뭔지 아세요?
네.
문제점이. 나는 굉장히 많이 도는 것 같다.
네. 네.
그 도는 것 같은 게 뭐, 뭘까요? 이게 되게 중요해.
뭐?
치고 돌라고 하는데 나는 이게 몸이 되게 많이 도는 것 같다라고 생각하잖아요.
네. 네.
도는 건 원인이야. 어떠한 행위를 했을 때 결과야, 이거는. 음. 결과란 말이에요. 결과 쪽에서 고치면은 못 고치겠죠.
네. 그러겠죠.
그러니까 원인이 뭐예요? 제가 장담하겠습니다. 말도 안 되는 신세계를 경험하실 거예요. <laughs> 자, 제가 웬만하면 예고 안 하거든요.
<laughs>
스윙 안 고쳐드릴게요. 어드레스를 저한테 설명하면서 하세요.
네.
어떻게 하는지.
네.
자, 처음부터.
일단은 그 그립을 잡을 때 위, 네, 그립 패스하고, 예, 손목, 손목 힘, 손목 유지하고, 예, 유지하고, 예, 예, 예,
음. 네. 그립 패스, 그립 패스. 음, 그립 패스하고. 못 쳐요. 그렇지. 끝났어. 나 끝났어. 끝났다고. 못 쳐. 못 쳐. 얘기하잖아.
예, 예, 예.
<laughs> 얘기해. 이게 무슨 얘기가? 원인.
공이 안 맞을 것 같다.
어드레스를, 어, 왜 안 맞을 것 같냐면, 잘 보세요.
예. 네.
보는 거랑 하는 거랑 되게 많이 다르거든요.
네.
사장님 완전 다른 셋업을 할 거예요.
네.
어떤 느낌이냐면, 어드레스를 하는데 이렇게 해. 이렇게 숙여놓고 해.
네.
이렇게 숙여놓고 등도 쫙 펴요. 다리도 쫙 펴, 팔도 쫙 펴. 어때요, 느낌이? 되게 불편해 보이지 않아요?
불, 불편해 보여요. 예. 힘들어가 보이고.
우리가 보는 사장님 셋업이 불편합니다. 이런 느낌입니다. <laughs> 이런 느낌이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우리가 이 척추각이나 이 스파인 앵글을 잡거나 아니면 이 포지션을 잡을 때 어떤 걸로 이 각을 만드느냐가 중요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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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괜찮아요. 제가 항상 얘기했지만 아마추어 백 명 있으면 백 명 다 이렇게 해요. 근데 사장님이 조금 심할 뿐이야.
감사합니다.
<laughs> 조금 심할 뿐인데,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자, 이렇게 서봐요.
<laughs> 예.
이렇게 그냥 쫙 펴, 싹 서봐. 여기다 골반에다 이렇게 놔요. 까치발 살짝 들어. 까치발 살짝 들어요. 여기서 골반하고 엉덩이 뒤로 빼세요. 살짝. 까치발 살짝 든 다음에. 까치발을 드는 이유는 골반을 뺄 때 체중이 뒤로 가지 않기 위해서. 더 빼, 더 빼, 더 빼, 더 빼, 더 빼, 더 빼. 어, 그쵸. 가만히 있어요. 상체 숙였어요?
네.
아니지. 다시 똑바로 쓰세요. 그러면 안 돼. 자, 까치발 살짝 들고 골반을 뒤로 빼세요. 사장님이. 그럼 상체가 숙인 게 아니라 골반이 뒤로 빠지면서 상체각이 생긴 거지.
아, 그러네요. 예.
이렇게 셋업이 돼야 돼. 그래서 사장님 원래 셋업 어떻게 했어요?
음.
상체를 숙였지.
예.
이게 보는 거랑 하는 거랑 되게 많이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치고 돌고 일어나야 되는데 상체를 숙이기 때문에 치고 돌고 일어나도 타이밍이 너무 늦으니까 여기서 공간을 만들려고 빼버리는 거야. 어, 이해하셨죠?
음. 네.
그러면 활의 공식 하시면 좋고, 사장님은 그 다음 단계예요. 상체를 숙인다는 느낌을 가져가지 마.
네. 아.
이때 까치발을 서서 느낌을 다르는 거는 뒤로 체중이 빠지면 안 돼.
네.
앞쪽으로 살짝 가야 되니까 빠지지 않게 여기서 보세요. 엉덩이를, 엉덩이를 그냥 빼, 이렇게 뒤로. 엉덩이를 빼면서 가면 상체는 되게 서 있는 느낌이 들 거야.
네.
자, 어디를 셋업 하세요.
음, 놓고. 자, 아니지. 여기서 숙이고 하면 안 되지.
아, 그러네.
어, 이게 처음부터 숙이면 안 되지. 쭉 서요. 나 봐. 이거 아니, 그 정면 봐. 이게 팔을 쭉 떨어, 툭, 툭 떨어뜨려. 자, 아니지, 아니지. 봐봐. 그 습관도 이게 나오죠?
네.
팔을 떨어뜨려, 팔을. 자, 가만히 있어요. 이거 못 오게 할 거야. 엉덩이 뒤로 빼요. 그렇지, 이렇게 돼야지.
음.
이 느낌 잘 보세요. 다시 쓰세요. 자, 툭 놔. 아, 이게, 이거 팔은 툭 놔. 그렇지. 여기서 엉덩이. 아니지. 머리 숙이지 말라고. 그렇지. 이걸로 가야지. 그렇지.
아.
이게 뭐부터 움직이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다른 스윙을 할 수 있어요.
네.
그렇지. 이렇게 가요. 뒤로 가. 그 상체 그거. 통, 통 놔. 통 놔. 조금 더 앞으로 와야겠네.
네.
어. 그쵸. 조금 더 앞으로 와야겠네. 그러면 거리하고 이게 다 달라져요. 그럼 자, 스톱. 엉덩이가 뒤로 빠졌죠. 우리가 아까 봤을 때랑 완전 다르죠.
네.
지금 이 회원님은 어떻게 됐냐면 느낌 제가 알려줄게요.
네.
정확하게 맞춰줄게.
네.
원래 스윙이 이거였다면 사장님은 숙인 느낌이 없을 거야. 완전히 이런 느낌으로 쓸 거야.
그냥 서 있는 느낌이에요. 예.
완전 서 있는 느낌 있죠?
아.
이 느낌이 정답이야.
아.
자, 치세요. 그 만들어. 난 여기서 고개 조금만 더 들었으면 좋겠네. 턱도 살짝 이렇게. 그렇지.
진짜 서 있는 느낌이에요.
완전 서 있어요?
네.
그쵸? 자, 백스윙 들어서, 자, 봐봐.
네. 네.
여기서 완전 서 있어요.
네.
자, 들어요. 백스윙 신경 쓰지 마. 그냥 들어. 그냥 들어. 그냥 바닥 빵 때리고 일어나. 아, 괜찮아. 어, 좋아. 나 아주 좋아. 자, 빈스윙. 완전 서 있는 느낌. 자, 들어. 바닥 빵 때려. 서. 그렇지. 공 못 쳐도 이렇게 쳐요. top ball 놔도 돼.
네. 네.
다섯 개만 칠게요. 자, 때리고 서. 그렇지.
<laughs> 어, 신기하다.
아니, 정확하게, 우리 정확한 느낌을 알려줘봐요.
되게 가벼워요.
느낌에.
서 있는데, 예.
어.
그냥 찹쌀떡처럼 착착 치는 느낌이 잘 들어요.
그쵸. 이래야지 치고 일어난다고. 자, 다시.
음.
자, 하나 더 칠게요. 자, 못 쳐도 돼. 백스윙 이런 거 신경 쓰죠. 그렇지. 완전 서 있어요?
아, 서 있, <laughs> 예.
확실히? 자, 치고 나서 서요. 들어서. 어, 괜찮아, 괜찮아. 어, 괜찮아. 그래 봐요. 세 개뿐이 안 쳤어. 우리가 봤을 때 어드레스 어때요? 완전 다르죠? 어, 완전 서 있어요?
서 있어요.
바닥 빵 때리고 그냥 서. 어, 치고 돌기가 될 거야, 이제. 어, 괜찮아. 오, 뒷땅 좋아. 뒷땅이 좀 나와야 돼. 자, 빈스윙 한번 할게요.
네.
자, 들어. 완전히 서 있어야 돼. 상체는 느낌이. 그렇지. 자, 백스윙 들고 바닥 때리고 서. 그렇지. 좋아. 강하게 안 쳐도 되고 바닥 떨구고 서는 것까지.
네.
완전 서 있어요? 아, 네, 알겠어요.
네, 서 있어요.
네, 들어서 어, 괜찮아, 괜찮아. 자, 완전 서서 때려, 때리지 말고 바닥 빵 때리고 일어나라고. 그냥 저쪽 보라고. 어. 자, 가볍게, 가볍게. 오, 셋업 좋다. 어. 그렇지. 하나. 자, 가볍게 쳐요, 가볍게. 어. 자, 여기서 되게 중요한 공식을 하나 빼먹고 있지. 약, 중, 강. 세 개.
아, 네.
어. 본인의 스피드로 가면은 못해. 자, 약으로 갈게, 약. 그렇죠. 못 쳐도 돼요. 완전 서 있어요?
네, 서 있어요.
네, 계속. 들어요. 그렇지, good. 치고 일어날 때 일어나다 말지 말고 다 쓰라고.
네.
어, 저기까지 그냥 완전히.
아, 네.
어. 치고 일어나는 걸 배워야지. 들어요. 원, 중. 그렇지. 괜찮아. 자, 강은 아직 아니야. 다시 약. 어, 그렇지. 완전히 서 있어요?
네, 서 있어요.
네네, 네네. 알겠어요. 약으로 가볍게 털고 가볍게 부드럽게 일어나요. 그렇지. 좋아요. 자, 여기서, 자, 보세요. 여기서 되게 불편하죠?
네, 불편해요.
안 하던 거니까. 원래 어드레스 하세요. 되게 익숙한 거 원래 어드레스.
원래 어디랬어요? 원래 익숙은.
그렇지. 하세요. 보이죠? 어, 치세요. 어, 느낌 와요? 그죠? 잘 보세요. 네. 옆에서 봤을 때 이렇게 돼 있거든. 완전 서 있는 느낌에 때리고 넘어가고. 어. 음, 봐봐. 때리고 넘어가고. 이렇게. 근데 이제 원래 수 어드레스 알려드릴게요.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진짜 골로.
제가, 제가 그 정도였나요? 아, <laughs> 예.
그러니까 안 믿는다니까?
아, 믿을 수가 없네.
아니, 여기 증인들이 몇십 명이 있는데 왜 그래요? 어? 이렇게 쳤잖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그러니까 나는 이거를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런 느낌인데 완전 서는 느낌이잖아요.
예.
놓고 그냥 떨고 그냥 일어나면 돼. 이렇게 살짝.
아,
뭐 방향성이나 떨고. 자, 해봐요, 다시.
예.
어. 그 정도였어요. 그쵸? 거울 치료가 가장 효과가 있습니다. 네. 그렇지. 엉덩이 뒤로 빼야 돼. 살짝, 아, 체, 체중 뒤로 빠지 말고. 손 그냥 가볍게 살살 쳐요. 약.
예.
가볍게 퉁 치고 일어나. 응, 퉁 치고. 그렇지. 스톱. 지금 어때요?
아, 가벼워요.
그래.
아, 이 정도만 쳐도 되는구나.
뭐라고요?
이 정도만 쳐도.
이리저 이것도 강해. 이것도 더 약간 느낌이. 봐봐, 앞에 봐봐, 앞에. 얼마나 좋아. 부드럽고.
어,
어. 되게 서 있는 느낌으로 가야 돼. 우리가 봤을 때 이게 정상 셋업이거든. 그러니까 하는 방법이나 이런 걸 그냥 모양만 따라 하려고 하는 거야. 훨씬 편해 보이잖아. 자, 들어서 가볍게 치고 일어나요.
어때요?
와, 너무 좋아.
그 안 빠지죠, 체중이. 네. 나는 체중이 빠지는 것 같아요는 이게 되게 중요해요. 헤드의 원심력은 엄청나게 무거워지고 엄청나게 강해요, 얘는.
네.
근데 나는 얘가 이렇게 치고 일어나야지 내가 더 자연스럽게 되는데 이러고 있는 거야. 이러고 있으니까 치고 일어나는 게 아니라 여기서 이게 빠지는 거지.
어.
그러니까 원인을 정확하게 알고 고쳐야 돼요. 어드레스 되게 서 있는 느낌이죠.
네.
괜찮아요. 거의 다 이렇게 해요, 처음부터. 왜냐하면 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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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하잖아.
네.
그쵸? 봐봐, 완전 신세계죠.
네.
나 별로, 나 스윙 아무것도 안 고쳐줬어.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스윙이 있고 치고 일어나는 동작이 있는데 이걸 못 하는 거야. 왜냐면은 내 힘 자체가 다 이렇게 상체를 누르고 있으니까.
음.
그리고 되게 중요한 건 머리도 공 계속 보려고 하잖아.
네.
더 하나 알려줄게요. 누르고 있는 사람의 특징은요, 머리를 못 들어요. 왜냐하면 누르고 업어치고 이렇게 되면 머리를 더 고정해야 공이 맞아. 이렇게 들어 있는 사람만이 치고 회전이 들어갈 수 있지.
아.
진짜 중요한 겁니다. 어드레스 하나 바꿨어요.
아, 아, 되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어떠세요? 나중에 이거 한번 다시 돌려보세요. 심각해요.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선물, 선물. 선물 뭐 드릴까? 아까 스크린 드렸고.
선물 뭘로 할까? 공? 아, 공으.
공 비타민.
아, 공으로 주십시오. 네, 네.
아, 공! 아, 네, 알겠습니다. 공.
아이고.
자, 공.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어, 마이크 좀, 마이크.
아, 예.
자, 마이크 좀. 네, 여기 쓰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처럼 박하림 프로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오직 멤버십 회원들만 시청할 수 있는 레슨 영상은 물론 멤버십 전용 온라인 레슨으로 직접 스윙을 진단해 드리는 맞춤 레슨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앞으로 진행될 오프라인 이벤트, 골프 대회, 사은품 등 다양한 혜택도 함께 하실 수 있어요. 강요는 아닙니다. 하지만 가입하시면 꽤 괜찮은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